교통사고로 인해서 자동차 보험의 약관에 보면요, 최저보험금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최저보험금 제도라는 것이 뭐냐면은 보험회사 약관상에 피해자 과실이 많아서 실제 피해 보상 금액이 이천만 원에 미치지 못할 경우, 그 미달한 경우에 적어도 사망사건인 경우에 있어서는 이천만 원에 미달하더라도 이천만 원에 대한 피해 보상금 최저보험금을 지급한다 하는 것이 최저보험금 제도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자동차 보험 약관 규정에 보면은 또 다른 규정에 자동차 보험 시 만약에 이것이 보험회사하고 합의가 아닌 소송으로 진행이, 소송이 제기됐을 경우에는 소송 판결에 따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보험회사 약관 규정에는 최저보험금이 실제로 과실이 많아서 피해 보상 금액이 이천만 원에 미달하더라도 이천만 원 지급한다 그랬죠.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어, 나이 많으신 분이 교통사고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식물인간이 됐다고 합시다. 그리고는 이분이 한 몇 년 동안 치료를 하다가 어, 결국 궁극적으로 이제 사망을 했다고 했을 때, 이분이 교통사고를 무단횡단하다가 교통사고로 뇌손상을 입어서 식물인간 상태에서 오랜 기간 치료하다가 사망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은 그 사망할 때까지 치료비가 상당하겠죠. 예를 들어 치료비가 한 이억 정도라고 합시다. 그리고 피해자 과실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라고 많이 했을 때 실질적으로 사망을 하게 되면은 피해 보상 금액은 거의 마이너스가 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과실만큼에 대한 부분이 공제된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발생된 전체 치료비 중에서도 과실만큼에 대한 것을 공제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억인데 과실 사십 퍼센트 같으면 팔천만 원이 공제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피해 보상 계산해 보면은 오히려 마이너스에 대해서 돈을 돌려줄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보험회사하고 그냥 합의할 때는 최저보험금 이천만 원을 줄 수가 있는데 소송을 해가지고 오히려 내가 물어내야 될 경우가 생긴다는 그런 좀 불합리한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건 법으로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보면요, 이 최저보험금 제도에 대한 규정이 조문에 시행령에 나와 있습니다. 그 시행령을 보면은 과실이 많아서 사망 시 실제적인 손해액이 이천만 원에 미달한 경우에는 최저보험 이천만 원 지급한다는 것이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시행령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자동차 약관이라는 것은 보험회사에서 여러 가지 모든 단체의 불특정 단체를 상대로 해서 약관 내용을 적용해서 그걸 기준, 보험업 기준으로 약관을 실어서 시행하기 때문에 이것은 보험사 이익을 어느 정도 고려해서 맺는 약관, 보험회사에서 맺는 약관이라는 거죠.
근데 이것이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이란 강행법에 있어서 피해자에게 불이익이 올 때는 저촉이 된 경우에서는 이 계약 자체에 대한 것은 무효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최저보험금 제도란 것은 이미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이란 법에 강행법상에 이천만 원을 지급할 수 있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설령 보험회사 약관상에 소송 시에는 소송 판결에 따른다고 하더라도 그 약관에 대한 그 내용 자체에 대한 부분 자체는 피해자 불이익이 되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최저보험 제도에 대한 부분은 그대로 시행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소송을 했을 때 실제 계산 금액이 이천만 원에 미달하더라도 사망 시에는 이천만 원 주게, 주, 줄 수밖에 없다는 것이 법원의 입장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